신경마비를 걸리고 딱 이제 팔이 다 올라갈 때였어요. 나한테 도대체 또 왜 암인데요? 라고 듣는 순간 너무너무 충격적이었고 세상에 착한 암이 어딨어요. 암은 아니고. 신난다. 오랜만에 글램핑장. 여기가 오늘 숙소예요. 엄청 좋죠. 안녕하세요.
글램핑 자주 오세요?
근데 일 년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요. 낮술 먹고 놀러. 오늘은 짜장 족발.
그리고 바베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바베큐 좋아하는데 고기 사는 거 깜빡했지 뭐예요? <laughs> 글램핑 가는데 고기 사는 거 깜빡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밥을 먹을게요. 음, 나프리움 막국수를 비벼볼게요. 제가 이거를 먹기 위해서 관리를 이틀이나 했어요. 저희가 저번에 신경마비 관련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암에 관련된 질문들이 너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왔어요. 근데 너무 많이 먹기만 했네요. <laughs> 불멍이 도착을 해서 불멍하고 얘기할게요. 오늘 얘기할 거는 제가 갑상선 암에 걸렸었는데요. 신경마비를 걸리고 재활까지 하고 딱 이제 팔이 다 올라갈 때였어요. 이제야 좀 일상생활하고 되게 아, 행복하다 이럴 때인데 볼이 빵빵해지는 느낌이 계속 받는 거예요, 여기랑. 그래서 뭘까 이러고 이제 병원에 갔는데 큰 병원에 가야 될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놀래가지고 또 이건 무슨 일이지, 나한테 도대체 또 왜? 막 이랬는데 그 유두암이었어요. 다행인 거는 초기였고 제거를 하면 된다고까지 하셨는데 암인데요? 라고 듣는 순간 그 충격은 너무너무 충격적이었고 수술은 해야 되니까 정말 여러 군데 알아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전이가 있을 수도 있고 수술을 정말 잘해야 되는 그런 병이니까. 수술 방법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겨드랑이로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로봇 수술도 있고 여기 째는 방법도 있고. 근데 저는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흉터가 남는 거는. 이거 너무 무섭고 내가 이거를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이것만큼은 극복을 못하겠다 싶어서 아빠 차에서 울고 소리 지르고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쌩 때려 울었어요. 그래서 여기 말고 이렇게 겨드랑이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해서 가슴으로 해가지고 네 군데 뚫어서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하필이면 그게 크리스마스 당일이었어요.
크리스마스 전전날에 입원을 했고 수술은 크리스마스 당일에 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슬펐게요. <laughs> 솔직히 여태까지 막 세네 번 수술했지만 정말 아팠던 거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눈 떴는데 눈물만 계속 흐르고 그때 생각하면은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한 가지 공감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저희가 그때 들었으면 너무 좋았을 말. 저는 갑상선 암이라는 걸 제가 겪어본 거잖아요. 근데 다들 아 그래도 착한 암이라니까 다행이다. 착한 암이래. 근데 세상에 착한 암이 어딨어. 암은 암이고. 그냥 결국은 내가 암 환자가 돼버린 거니까. 예, 안 예민해질 수가 없어. 그 말이 아 내가 예민한가? 생각하지 마세요. 누구든 그거를 겪어보면은 너무너무 슬플 게 당연한 거고 마음 아플 게 당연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아 누가 막 옆에서 착한 암이라서 다행이다, 괜찮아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전 너무 기분 나빴어요. 안 좋았어. 그냥 막 싸우고 예민해지라는 게 아니라 그냥 흘려 넘겨도 이렇게 한 귀로 가서 한 귀로 흘러나와도 너무너무 마인드 컨트롤 하기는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막 갑상선암에 관련해서 올리면은 진짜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생각보다 많아요. 너무 우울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처음에 계속 어지럽고 호르몬적으로 계속 오락가락 하니까 하루 종일 울었어요. 진짜 소리 지르고 막 집안에서 난리 부르스를 치고 두 달 정도 있다가 그 수술 경과 보는 게 있어요. 같이 갔는데 아빠가 선생님 제 딸이 많이 많이 우울하다는데 이게 수술이랑 연관이 있나요? <laughs> 근데 선생님이 아니요 없습니다. 그건 다른 데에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원인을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 내가 암 환자고 내가 뭔가 진짜로 큰 병을 겪는 것 같고 그러면 정말 계속 지하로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 무조건 힘내라는 말이 힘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지나가야 나아지기 때문에 그 시간만 조금만 버텼으면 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고 수술하는 방법 다 찾아보고 정말 후회하지 않을 선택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너무 후회를 안 하고 있고 이게 흉터 안 남았으면 좋겠어요. 좀 깨끗하죠? 지금 이 영상을 갑상선암에 이제 서칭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뭐 지금 당장은 너무너무 힘들고 아프겠지만 분명히 다시 회복을 금방 하고 다시 일반적인 평범한 생활을 할 수 있고 지금 저처럼 다시 행복한 일상을 되찾을 수 있다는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도 극복!